그거랑 너네 둘이 방금 같은 동작 하고 있었던 거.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신명이랑 딱 저런 이렇게 해가지고
와사비.
선생님, 십육 시 어떠세요?
어?
금요일 열여섯 시.
어떠세요 그때?
금요일이잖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금요일.
아, 이런 핑계 대고 잠깐.
맞다. 금요일.
이렇게 또 안 됐네.
빨리 밥부터 드세요. 밥은 그냥 먹어도 되는데.
먹어야죠.
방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싫어요.
어, 가면 됐지 뭐.
이거 아이스크림.
장 보고 왔어요? 아이스크림. 오!
우리 방금 아이스크림 얘기했는데.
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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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선생님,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저희가 할 거예요.
아, 제가 제가 해도 돼요.
아, 제가 할게요. 늦은 제가 할게요.
아, 식사하시고.
전 나중에 먹으면 됩니다.
아, 지금은 그냥 빨리 드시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
아, 너무 보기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서로 하겠대. 아.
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짧으니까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가 보기에 처음에는 복음을 받는, 당하는, 접하는 사람의 얘기를 했다면은 저희가 처음에 나왔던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구 절에서 십 절 금방 읽었던 말씀을 보면은 구원받는 법은 입으로 예수. 우리는 삼월 신학기 사역을 앞두고 있죠.
주님을 시인하고.
그런데 우리가 씨씨씨이기 때문에 전도하는 동아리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서둘러 이 일들을 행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 말씀으로 우리가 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들에게 조롱하는 조롱하는
이 상황 가운데 직접 지켜주시고 아버지 이 자리로 아버지 만나게 하시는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보고 있습니다. 느끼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니 저희가 정말 결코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정말 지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이 삼 학번과 아버지 대화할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아버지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아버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수요일을 위해서.
이렇게
네, 이거 뭐예요?
수요일. 예.
아니 그래서 아니 수요일에 안 해도 된다고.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학교를 굳이 오지 않는데 어 이렇게 와야
아. 아, 그러네.
굳이 학교를 와 오지 않아도.
되는. 근데 사실 가도 모집이긴 해 수요일에.
음.
뭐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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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서 부스를
저, 저 일단 그러면 일단 저희 학과에는 좀 들어가고 싶고.
네. 우와, 뭐죠?
최은택.
아, 최은과?
붙이는 게 제일 쉬워.
이쪽은 가드 모집 준비 중,
여러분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저쪽은 클래스 미팅 준비 중.
씨씨는 여러분의 소중한 가치를 알 수 있게 도와주는 따뜻한 동아리입니다.
지금
우리는 신학기 준비 중.
일단 그 타임키퍼랑
뭐 하고
우리는 안 해.
또 사진 촬영 그리고 볼펜 담당
아, 이걸 한 거야? 귀엽다.
볼펜 담당.
설문지 어?
전달.
그리고 천 원.
감사합니다.
혹시 그럼 이거 얼마인지 아시나요?
오만 원.
오만 원이요!
저요 저요. 네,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남대학교 기독교 중앙동아리 씨씨입니다. 저는 씨씨를 소개하러 온 음악교육과 일과학과 김수빈입니다. 여러분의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이제 설문지를 나눠드릴 건데요. 한번 설문지 나눠드릴 수 있나요? 받으셨나요? 아, 설문지 다 받으셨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 아까 입학 제가 축하드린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입학 선물 어떤 걸 받으셨나요? 저는 이제 입학 선물을 가방이나 이런 노트북으로 받았었는데 요즘은 뭐 아이패드 다들 기본값으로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요즘은 다들 비싼 거 많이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입학 선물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아닐까. 혹시 천 원 가지고 싶으신 분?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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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해볼게요. 어디 갔어? 키 가봐. 씨씨씨 한마만 삼백 유로 설문지 나눠주세요.
네. 설문지 받아가세요. 설문지 여기 있어요.
네. 설문지는 이따가 저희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저는 같은 과 음악교육 사 학년 이하경입니다. 제가 듣기로 여기 서양음악사 수업이라 들었는데 맞나요?
네.
아니요. 아, 아닌가 봐요. 임지은 교수님. <laughs> 아닌가? 네, 우리 같은 과 친구들을 보게 돼요. 어우, 반갑네요. 어, 스무 살이 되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중앙동아리 씨씨에서 씨씨 에서 나왔습니다. 설문지 나눠.
네.
여러분 혹시 입학하실 때 입학 선물 받으셨나요?
네.
혹시 뭐 받으셨어요?
가방요.
가방, 문화상품권,
문화상품권이요.
연필이요.
문화상품권, 연, 연필.
어, 깜짝이야. 놀래라. 너무 놀래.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남대학교 기독교 중앙동아리 씨씨입니다. 저는 음악교육과 일과학번 김수빈입니다. 여러분의 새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